안녕하세요 여러분, 벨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진짜 평소에도 질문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번 가져오면 좋겠다는 생각에 들고 온 영상인데요. 제가 쌍꺼풀도 없고 그런데 평소에 듣는 말이
쌍꺼풀 없는데 눈이 크시네요. 뭐 눈이 정말 정말 크세요. 눈 커지는 법 알려주세요. 안검하수이신가요?
이런 말을 정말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정해놓고 하는 건 아닌데 그냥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켰습니다. 먼저 저는 눈 커지는 방법이, 제가 원래 눈은 여기가 진짜 힘이 없어요. 안검하수를 알고 계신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여기에 힘이 없어서 제가 눈썹으로 눈을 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눈이 정말 정말 커져요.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눈이 커지고 눈에 힘을 풀었을 때는 정말 이런 식으로 작아져요. 좀 매서워 보이는 눈매를 해야 되나? 이게 제가 찡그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눈을 떴을 때 이런 식으로 떠지거든요. 눈썹을 잡아버리면. 중학교 땐가? 그때부터 눈썹을 계속 올려서 뜨는 습관을 들였어요. 뭐 의식적으로 들인 건 아니고 이게 더 예뻐 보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눈썹을 의식적으로 이렇게 크게 뜨는 버릇이 생겨서 이렇게 거울같이 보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찍은 동영상이나 제가 뭐 이렇게 눈을 떠야 된다는 그런 게 없으면 눈이 정말 이렇게 힘이 풀리거든요. 그래서 눈 커지는 방법이라고 하기에는 정말 좀 어이없겠지만은 저는 눈썹으로 눈을 뜨기 때문에 눈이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눈을 뜨려는 연습도 정말 많이 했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안검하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또 난생 처음으로 성형외과를 갔다 왔어요. 성형외과 가서 진단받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갔다 왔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도 안검하수가 맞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시면서 눈을 여기를 잡고 눌렀을 때, 잡고 떴을 때 이게 눈이 크게 뜰 수 없는 분들이 거의 다 안검하수이실 거예요. 성형외과 가서 진단받는 거는 돈 안 내고 그냥 상담같이 해서 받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가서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데 안검하수가 병은 아니에요. 병은 아니고 그냥 나타나는 증상 같은 거? 그래서 저는 안검하수를 심각하게 생각하지도 않고 안검하수를 고쳐야겠다는 생각조차 안 해봤어요. 왜냐면 어떻게 보면 저의 그냥 습관이기 때문에 이게 딱히 그렇게 불편하다는 생각도 안 들고 여기 주름도 전 그렇게 많이 생기진 않거든요. 근데 뭐 성형외과 가서 진단 받아봤을 때는 나중에 나이가 더 들면 여기 주름도 심해질 테고 여기 힘도 없어질 테니까 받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그렇게 딱히 불편하지도 않고 크게 신경이 쓰이지 않아가지고 안검하수 진단만 받고 네, 원래 뭐 하려고 간 건 아니고 그냥 진단받으려고 간 거긴 하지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저는 여기 눈두덩이에 있는 살이 정말 정말 많았어요. 저도 초등학교부터 거의 고등학교 때까지 여기 눈살이 진짜 진짜 많았는데 스물한두 살? 한두 살 돼가니까 여기 눈살이 점점점 빠지더라고요. 이거는 쌍꺼풀이 없는 분들이 좀 나이가 들어가면서 느끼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안검하수랑 쌍수 이런 거 고민하시는 분들도 되게 되게 많잖아요. 근데 조금만 더 시간을 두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좀 횡설수설하긴 하죠. 그리고 추가로 병원에 가지 않고 안검하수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마스크팩 같은 거 붙이면 여기까지 이렇게 붙잖아요. 눈 주위 빼고 이렇게 붙잖아요. 그러면은 이 상태로 눈을 떴을 때 눈이 평소보다 굉장히 작아 보일 거예요. 저는 마스크팩 붙였을 때 항상 그러거든요. 이걸 위로 당겨서 붙이지 않는 이상 되게 되게 작아 보여서 그렇게 스스로 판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짧게 영상을 찍어봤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랑 구독하기도 잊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무슨 얘기 하려 했지? 아니다. 뿅!